존경하고 사랑하는 사십이만 북구 주민 여러분, 최무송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들과 천칠백여 공직자 여러분, 무능 일, 이, 오치 일, 이 우산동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김건안 의원입니다. 의회와 집행부는 견제와 균형의 원리를 바탕으로 서로 소통하고 협치하면서 상생하는 관계임을 말씀드리면서 본 의원의 오 분 자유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신관 건립과 관련하여 청사 확충과 효율적 공간 활용 방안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현 북구청사는 천구백팔십오 년 구월 이십삼일 건립되어 사십여 년이 넘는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정밀 안전진단 결과 C등급으로 안정성 문제와 분동형 청사 배치로 인한 방문객들의 불편, 직원들의 열악한 근무 환경 등 청사 확충의 필요성은 그동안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에 구보건소와 북구선거관리위원회 부지에 총 사업비 삼백억 원을 들여 지하 일 층, 지상 팔 층 규모로 행정동 신관을 건립하고 분산되어 있는 부서들과 각종 부대시설이 들어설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구청사 방문객들의 불편을 해소할 수 있도록 어려운 여건에도 예산을 확보하여 공사를 추진하고 있는 관계부서 공무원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본 의원은 신관 건립에 따른 부서 배치 과정에서 의회 청사 여건에 대해서도 집행부의 고민이 있었는지 지적하고 싶습니다. 자료 요구를 통해 집행부의 신관 건립에 따른 부서 배치 계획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배치 계획에 따르면 안전교통국, 경제산업국을 비롯한 오 개국 소관 부서들을 신관으로 입주시켜 집중 배치하고 일부 부서를 본관과 효주 공영주차장에 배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북구의 관련 시설은 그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의회에, 의뢰에 필요한 공간이 없는지, 현재 의회 청사 여건은 어쩌한지에 대한 의견을 수렴하지 않는 이유를 구청장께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북구의회는 이십 명의 의원들과 오십 명이 넘는 직원들이 근무하는 사십이만 북구민의 대의 기관입니다. 그러나 현재 북구의회는 공간 부족으로 인해 본연의 기능을 충실히 수행하는 데 상당한 제약을 받고 있어 공간 확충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의회 청사 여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의회 회기 운영을 위한 본회의장과 상임위원 회의실만 있을 뿐 간담회라도 가질 수 있는 새 소회의실조차 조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마저도 한 개의 상임위원회 회의실을 두 개의 위원회가 함께 사용하고 있으며 심지어는 부대 행사를 위하여 본회의장까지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의회에서 본회의장이 갖는 상징성을 생각하면 북구의 청사 여건이 얼마나 열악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회는 안건 심사를 위한 회의뿐만 아니라 정책연구, 주민 간담회 등 다양한 활동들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또한 의원 연구 모임, 의정활동 관련 간담회, 각종 위원회 회의 등 연간 수십 차례 회의를 상임위원회 회의실에서 개최하고 있으며 때로는 집행부 회의 장소까지 찾아다니곤 합니다. 의회 사무국 업무 공간은 또 어떻습니까? 공간이 협소하여 현재 여섯 개 팀이 분리되어 근무하고 있으며 상임위 전문위원실 또한 너무 비좁고 협소한 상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민선 칠, 팔 기 동안 집행부는 복잡 다양화된 행정수요에 대응하기 위하여 여러 차례 조직 개편을 통해 조직을 확장시켜 왔습니다. 집행부의 기능과 조직이 확대해 온 만큼 북구의회 역시 그에 상응하는 역할이 증대되었지만 의회 청사 여건은 사무국 조직 운영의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이 청사 확충 기본 구상안도 제출받아 확인해 보았습니다. 기본 구상안에는 청사 확충을 위하여 이전 신축과 현 부지 신축, 리모델링 및 증축 등 여러 가능성을 검토하였고 그 결과 현 부지에서 신축하는 것을 기본 방향으로 설정하고 청사 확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 단계인 신관 조성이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북구청과 본관 및 의회동 신축 단계인 이 단계와 삼 단계는 재정 여건과 예산 확보 등을 감안하면 언제 추진될 수 있을지 그 여부조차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상황이 이러한데도 신관 부서 배치 계획을 수립하면서 의회의 그 어떤 의견조차 들어보지도 않았다는 점은 집행부가 얼마나 의회에 대한 배려가 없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북구의 공간 확충은 단순히 공간 점유의 차원을 넘어 지방자치와 풀뿌리 민주주의 실현을 필수 요건이며 공간의 제약이 의회의 기능과 역할의 제약으로 이어지는 일이 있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본 의원의 판단으로는 신관 건립 때부터 지금까지도 의회를 아예 배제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의회와 집행부가 청사를 함께 사용하고 있는 상황에서 열악한 청사 운영에 대한 집행부의 어려움을 잘 알고 있으므로 그동안 우리 의회에서도 의회 사무공간 확충 요구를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행정동 신관 신축 과정에서 의회에 보여준 집행부의 태도는 문인구청장께서도 다시 한번 돌이켜봐야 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의회 공간 확충을 위해 현 본청 집행부가 신관으로 이전하고 남은 공간에 의회와의 협의를 검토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구청장께서는 의회와 집행부는 양수레바퀴와 같다고 항상 입버릇처럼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닌 구청장의 진심, 진심임을 믿으면서 이상으로 본의원의 오 분 자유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